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의 은총이 우리 모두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2강으로 5대 제사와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지난주에 했던 말씀을 좀 반복하고 나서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난주에 드렸던 말씀은 하나님 최고의 관심은 예배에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제도가 예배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분량이 참 많습니다. 단일 내용으로 이렇게 살펴보면 성막을 만드시고 제사 제도를 세우신 것이 출애굽기와 레위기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출애굽기와 레위기의 그 장수로 보면은 43장에 걸쳐서 나오고 있고요. 또 성경 곳곳에서 이 제단에 대한 또 제사 예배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면 단일 내용을 단일 주제로 해서는 가장 많은 내용을 할애하고 계시고, 또 이런 것을 보면은 우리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이 바로 예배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또 예배를 통해 나타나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관심이 백성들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데 그 은혜의 응답이 바로 예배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이 예배 드릴 때도 보면 예배 드릴 때 원수가 떠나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고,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우레를 통해서 적들을 물리치게 하셨고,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면서 전염병이 물러나게 하셨고, 므낫세가 회개의 제단을 쌓을 때 옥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역사의 하나님의 역사를 이야기하자면 한도 끝도 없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세 번째 소중한 이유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기까지 하시면서 예배 제도를 새롭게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말라기서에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우상과 형식과 외식과 위선으로 가득 차가지고 사실상 하나님의 만남이 단절됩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서 마음의 상함을 드러내셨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성전을 헐라 하시면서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곧 자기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바울은 그 몸을 세우는 것이 곧 교회를 세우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종합해 보면 하나님께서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새롭게 성소의 그 제단을 갱신하기를 원하셨던 것이고, 그 갱신이 바로 예배라는 한 틀로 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알게 됩니다. 어쨌건 아들을 죽이셨다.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성전 제사를 예배로 그렇게 갱신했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고 계신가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러므로 정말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시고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섬겨드리는데 정성을 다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제 살펴보는 내용은 제사의 제물을 통해 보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관성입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구약의 제사와 신약의 예배에 대한 내용으로 연결이 되게 되는데, 일단 제사가 드려지는 그 보편적 과정을 좀 그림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제사를 드리려 제물을 가지고 헌제자가 이제 성막 문으로 들어오면 그 문에서 이제 검수하는 검수 과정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물에 흠이 없는가, 흠이 있는가 없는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의 죄를 동물에 전가하는 그런 전가식이 있습니다. 나의 허물을 이제 그 동물로 제물에 옮기는 과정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제물을 잡고요. 제물을 잡게 되면 내 죄가 이제 죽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번제단에 태우게 됩니다. 번제단에 태우면 죄는 흔적이 없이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것이죠. 다 태웠다라는 것을 이렇게 불길과 함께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는 것이 바로 번제단입니다. 이를 성막의 그림과 함께 그 순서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제물을 가지고 들어와서 검수를 받고, 그리고 안수를 하고 전가식을 하고 제물을 잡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제물이 잡혀지면 그렇게 이제 잡은 제물을 번제단에 올리고, 번제단에 올리고 나서 타는 것을 보고 이제 제사를 드렸던 자는 대기하고 있던 제사장들의 그 나팔 소리와 함께 이제 밖으로 나가는 제사를 드리고 기뻐하면서 나가는 그런 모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제사 방식을 보면 하나님과의 만남을 원하는 자에게 있어야 될 그 두 가지 중요한 내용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는 제물이 차지하는 그런 비중입니다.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제물을 가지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물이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신명기 12장 5절 6절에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서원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절기를 지킬 때도 빈손으로 가서는 안 됐습니다. 반드시 제물을 가지고 가야 됐습니다. 신명기 16장 16절에 말씀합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고. 제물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아오지 못하게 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막에 아예 성막문에 들어갈 수도 없었고, 또 대충 제물을 가지고 성막문을 통과할 수도 없었습니다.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검수하는 사람이 있어서 철저하게 검수를 했죠. 정한 법에 합당한 제물인가, 흠이 있는가 없는가, 그리고 힘대로 드려지는 제물인가를 검수했습니다. 그리고 검수 과정에서 통과해야 성막 안에 들어가서 이제 제사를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것도 우리 예수님께서 제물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물되어 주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성막의 제사법을 완성하셨음을 말씀해 주셨죠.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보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은 한마디로 정리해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그토록 원하셨던 그 백성들과의 만남의 자리인 제사를 다시 회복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말라기서에 나타났듯이 무너진 그런 성전 제사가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회복시키셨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구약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장소가 바로 성막이었죠. 근데 예수님이 곧 그 자리가 바로 당신이라고, 당신을 통해서만 그 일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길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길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라는 말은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과정을 말해주고 있고요. 생명은 예배자의 결과에 대해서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완벽하게 열려짐을 말해주면서 예수께서 그 성막의 제사법을 완성하셨음을 보여주고 있고, 예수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는 제물이 되어 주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십자가의 죽음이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시기 위한 제물 되심을 더 쉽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3절 14절에서 말씀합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히브리서 4장 14절 16절에서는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곧 5대 제사의 하나님을 만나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 자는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었듯이, 곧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가 제물이 있어야 되었듯이, 새로 갱신된 예배의 자리에서는 온전한 제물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아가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믿는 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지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있음을 분명하게 시인하고 고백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 존재인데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제물되어 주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는 그런 분명한 확신과 고백이죠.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두 번째 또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내용은 제물과 내가 동일시 되어지면서 드려지는 모습입니다. 제사 과정을 보면은 제물을 가지고 자신의 죄를 안수하고 제물을 죽이고 불에 태우는 과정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귀한 은혜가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제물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그 매개체가 되었다면, 지금 두 번째 살펴보는 단계는 예배자가 실제의 예배 시간에 가져야 될 그런 영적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동일시되는 제물은 두 가지의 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는 죄에 대한 철저한 회개입니다. 가지고 간 제물에 내 죄를 안수하는 과정이죠. 레위기 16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모함한 모든 죄를 아뢰고, 안수하면서 그 죄를 옮겨가는 것, 이거를 죄의 전가식이라 이렇게 칭합니다. 전가라는 말은 기댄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수하면서 내 죄를 제물에 대신 옮겨놓는 의미가 바로 전가식인데, 오늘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 내 죄를 고백하는 그런 모습이죠. 이걸 그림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물을 가지고 온 자가 그 제물에 전가하는 장면이죠. 안수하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죠. 하나님, 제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습니다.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 직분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유대인의 그 성경 죄서라고 불리는 미드라시에 보면 안수하는 그 법칙이 나옵니다. 그 법칙을 보면 두 손으로 해야 되고 두 뿔 사이에서 해야 되고 힘껏 해야 됩니다. 죄를 고백하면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법궤가 있는 지성소를 바라보면서 해야 됩니다. 그 죄의 정각, 곧 회개는 대충 하지 않습니다. 대충 하지 않는 이유가 있죠. 죄가 소멸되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소통이 되어지기 때문에 대충 할 수가 없습니다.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회개해야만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1장 8절 9절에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사야 59장 1절 2절에서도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예수님도 공생애 첫 메시지에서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 말씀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의 자리가 이렇게 중요해요. 회개가 없으면 하나님과의 만남도 없어요. 잘못한 것 고백하지 아니하고 대충 지나치려 해서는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조차도 멀어지게 만듭니다. 생각날 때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는 그런 모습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 그 제물과 제물을 드려지는 그 과정 속에서 또 주어지는 은혜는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는 다짐이 동반됩니다. 제물을 가지고 간 자는 이제 그 안수된 동물을 죽이고 그 번제단에서 불에 태워지는 그런 과정을 보면서 결단을 하게 되죠. 내가 다시는 죄를 짓지 아니하리라 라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물론 또 짓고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일이 숱하게 반복되어지는 것이 그런 인간의 모습입니다마는 제물을 죽이는 자리에서만큼은 진지해지고 숙연해지는 그런 자리가 바로 이 제물 드리는 그런 모습 속에서 보여지는 내용입니다. 로마서 6장 11절 바울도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로 그렇게 여기라는 것이죠. 그림으로 보면 여기서 죽이죠. 자, 그리고 이것을 번제단에 올려놓고 태우죠. 제물을 죽인 예배자가 제물을 번제단에 올려놓고 태웁니다. 번제단을 볼 때 여러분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죄의 그 결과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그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이런 장면을 보면서 죄의 문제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제단을 쌓게 하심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과 함께 나오면서는, 그걸 보면서는 죄에 대해서는 내가 죽은 자로 살리라는 그런 결심을 하게 되죠. 우리도 예수님을 몰랐으면 지옥불에 들어가서 태워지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 믿고 회개의 자리에 나오면 예수님이 대신 제물 되어 주셔서 우리를 속죄의 자리로 은총의, 하나님의 은총으로 인도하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불타는 모습을 보면서 결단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리라. 하나님의 원하심의 삶에서 벗어나지 아니하리라. 불에 탈 때 이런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그림으로 보면 이 불에 지금 제물을 올린 자가 그 불을 잡고 그 옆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불타는 모습을 본 자의 마음이 결심이 서지 않겠습니까? 어느 분은 혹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예수님이 제물되어 주심으로 다 끝난 것이 아니냐. 그런데 그 제사의 제도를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오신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완전하게 한다는 말씀은 더 성숙된 모습에 이르게 하신다는 말씀과 같습니다. 제사 제도가 잘못되어 폐기시킨 것이 아니라 이전보다 더 성숙되게, 이전에는 억지로 드려졌다면 이제는 기쁨으로 드려지도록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또 이는 구약과 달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이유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제물 되어 주심이 주님의 사명이라면 성령님이 보내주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속에 거주하게 하시면서 사단의 유혹에서도 이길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하시고 더 강한 힘도 허락해 주시고 더 깨닫게 하시고 바른 예배자로 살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보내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5대 제사 속에 예배자로 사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원하시는 모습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기까지 끊임없는 성장의 삶을 살아가야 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베소 4장 13절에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배자의 바른 모습으로 성장해 가야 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더 성숙해 가야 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성숙해 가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까지 성숙해 가야 되는 것이 예배자의 삶의 자리입니다. 베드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은 피 뿌림을 얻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삶의 자리가 5대 제사에 담겨 있습니다. 번제는 온전한 헌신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원하심이 담겨 있고, 소제는 최고의 것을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원하심이 담겨 있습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도 화목하고 사람들과도 화목을 원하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의 원하심을 볼 수 있고, 속죄제는 죄의 문제는 반드시 정리할 것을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원하심을 보게 됩니다. 속건제는 하나님과 이웃의 손해를 끼쳐서는 안 됨을 보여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5대 제사 모두 다 소중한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자의 삶이기 때문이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러한 하나님의 원하심을 우리가 결단하고 결심하고 원하심을 위해 간구하는 자리가 예배자의 삶이기, 예배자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온전하게 예수님을 닮아가고 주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로마서 12장 1절 2절에서 예배자의 모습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주님이 원하는 예배자의 삶을 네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두 번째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세 번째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네 번째는 하나님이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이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제물 되어 주심으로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만나려는 자가 가져야 될 아름다운 영적 모습입니다. 이 모습이 우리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